자, 이번 수업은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 원소에 대해 알아보자. 알칼리 금속은 일족 원소 중 수소를 제외한 나머지 금속 원소를 말하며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반응성이 커진다. 실온에서 고체 상태로 존재하고 은백색의 광택이 있으며 다른 금속에 비해 밀도가 작고 무르다는 특징을 가진다. 반응성이 매우 높아서 물이나 산소와 빠르게 반응하기 때문에 석유나 액체 파라핀에 넣어 보관한다. 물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키고 이때 생성된 수용액은 염기성이 되며 공기 중에서는 산소와 반응하여 광택이 금방 사라진다. 할로젠 원소는 십칠 족에 속해 있는 원소들을 말하며 대부분 이원자 분자 상태로 존재한다. 원자 번호가 작아질수록 반응성이 커지며 상온에서 플루오린과 염소는 기체, 브로민은 액체, 아이오딘은 고체 상태이고 염소는 황록색, 브로민은 적갈색, 아이오딘은 흑자색이다. 반응성이 매우 커서 수소나 금속과 잘 반응하고 수소와 반응하여 생성된 할로젠화 수소들은 물에 녹으면 산성을 띈다.